기출베스트 십사 번 문제 보겠습니다. 일 차 방정식을 풀면, 일, 풀면이란 일 차 방정식을 푼다는 얘기는 해를 구하라 이런 얘기입니다. 그럼 양변에 가만히 보니까 여기는 영 점 육이 있고 지금 유리계수죠. 여기는 유리수 오분의 일이 나왔는데 얘가 영 점 이라고 생각하시면 편하겠죠. 그럼 양변에 십을 곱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. 양변에 십을 곱하게 되면 이 곱하기 사 엑스 마이너스 삼이 육 엑스 마이너스 이라고 쓰면 안 되죠? 이십입니다. 양변에 십을 곱하게 되는 거니까. 자, 정리를 해주면 전개하면 팔 엑스 마이너스 육은 육 엑스 마이너스 이십. 자, 이항 정리해 봅시다. 그러면은 이 엑스는 마이너스 이십에 플러스 육이니까 마이너스 십사. 자, 따라서 이를 만족하는 x의 값은 마이너스 칠이 되겠다. 정답은 일 번이 정답이 되겠네요.